자, 자, 일단, 일단 난이도를 좀 올리겠습니다. 난이도를 좀 올리겠습니다. 지금 난이도가 너무 약한, 너무 난이도가 낮은 것 같아. 난이도를 올립니다. 게임 설정. 파티가 게임에 참여 중일 때는 불가능합니다. 난이도를 올리면 현상금이 리셋돼요. 진짜냐? 자, 다시 들어갑니다. 예. 다시 들어가면 되, 되는 거지? 예? 다시 들어가면 되, 되는 거지? 야, 설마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냐? 아까 난이도 올리자고 한 사람 누구야?
동맹이 합류했지만
보자. 어, 어떻게 되냐? 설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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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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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살아있, 살아, 살아있지, 아직. 어, 일 막 다 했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 막 했고, 사 막 됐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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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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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에, 살아있네. 아, 살아있어. 아, 다행이다. 아이씨, 큰일 날 뻔했네. 와, 시겁했네. 아, 큰일 날 뻔했다. 아, 큰일 날 뻔했어. 자, 이부키님이 전 율법이라고 오라로, 어, 부장님이, 부장님이 누구예요? 근데 이거 명, 그 지칭을 똑바로 하셔야 돼. 혹시 뭐 오레오 부, 오부장님이나 뭐, 뭐 화부장님한테 지금 딜을 올려주겠다는 거예요, 지금? 어, 공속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거기에 기절효과가 있는 스킬들도 무장하여 더욱 딜을 넣기 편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선차해 주십시오. 알았어요. 예. 알았어요. 네, 일단 지켜보겠습니다. 아, 일단 뭐, 아, 말이야, 뭐, 뭐, 말로는 뭐, 뭘 못하겠습니까만은, 예, 일단 지켜보면은 알 수 있겠죠. 예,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일단, 예, 지켜보는 걸로. 자, 다행히 그래도, 어, 퀘스트가 살아있, 사, 현상금이 살아있었어.
안녕하세요.
정말 다행히. 율법이 오라란 말이지. 그러면 뭔가 이렇게 바, 이렇게 바닥에 뭔가 오라가 깔려야 될 텐데, 어, 어디 던전에 들어가서 보자. 자, 사, 이 막 네 번째 끔찍한 동굴 소탕 황량한 사막으로 갑니다. 자, 어디 오라 같은 게 생기는지 한번 보죠. 생기면 이게, 이게 올라가겠지. 이게, 이게. 자, 삼팔공육구일. 자, 지금 마을에서 스킬 바꾸고 오시는 것 같은데 오라가 생긴 게 맞나요, 이게?
공속이 빨라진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어, 그 와중에 좋아요. 일단 한번 지켜보죠. 예, 출발합시다. 바닥에 뭐가 생기긴 했어 지금. 그죠? 뭐가 바닥에 뭐가 생기긴 했어. 어허, 뒤처지지 마요.
이제 좀 재미있어지는군.
예, 잘, 잘 따라오세요. 어허, 잘 따라와요. 뒤처지지 말고. 예, 빨리빨리 따라와요. 왜 이렇게 늦어? 이렇게 늦어가지고 오늘 현상금 깨겠습니까? 자, 빨리 들어와. 스킬창 위에 버프가 안 뜨고 있음. 아하, 설정을 한번 볼게요. 그러면. 어허, 어, 버프가 안 뜨고 있음. 설정의 문제인가? 어, 여기 뜨네, 뜨네, 뜨네. 오케이, 오케이. 떴어, 떴어. 그런데 아까 얘기했던 공속 버프는 안 뜨고 있어. 어떻게 된 거지? 왜 안 뜨고 있지? 예. 이 층에 있는 모든 적 처치야. 이 층으로 달려. 짜, 잡몹들 상대하지 말고 이 층으로 달려, 이 층으로. 자, 이 층까지 달리기. 저보다 늦으면은 벌점 일 점이에요. 근데 저보다 먼저 들어가면 벌점 이 점입니다. 저랑 똑같이 들어가야 돼. 자, 보물상자 까고 갑니다. 자, 이거 챔피언 몹은 잡고 가자. 어, 지금 계속해서 제보가 들어오고 있어. 아재, 저 버프는 수도사 겁니다. 성전사의 버프는 현재 들어오지 않고 있습니다. 성전사는 아재보다 약 세 배의 데미지를 뽑아내고 있습니다. 어, 예, 어, 내부 고발 감사합니다. 이제 참고할게요. 어, 어디다, 어디다, 어디다가 적어놔야겠어, 저거, 저. 어, 결정적인 증거. 어, 보물고블린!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자, 둘러싸, 둘러싸. 포위해, 포위해. 잡아, 잡아, 잡아. 지금 늦게 온 사람, 지금 누구죠? 지금 제일 늦게 온 사람?
짐이 부족해.
오케이. 자, 갑니다. 아직도 율법이 활성화되지 않았습니다. 성전사가 제일 늦었습니다. 아하, 이거 지금 사방에서 지금 규탄의 목소리가 지금 나오고 있어, 지금. 자, 여기 있는 몹은 다 잡아야 돼.
복수는 달콤한 것.
아직 뭐 규, 규탄의 규자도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아직. 뭐라고? 성전사가 눈뽕을 안 쓰는 걸 보니 딜을 하겠다는 욕심으로 가득 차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 그래. 어, 지금 사방에서 지금 뭔가 전문가적인 어떤 그런, 어, 전문 용어 나왔어, 지금. 눈뽕이라는 전문 용어 나왔어. 그래. 어. 자자자, 이거 드시고. 지금 뭔가 스킬 바꾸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지금 있는 스킬들도 안 쓰고 있는데 파수 이 사람들이 어, 지금 화내고 있어요. 지금 화내고 있습니다. 저분. 왜인지는 모르겠는데 화를 내고 있어요. 이유는 모르겠지만 굉장히 화가 많이 났어요, 지금. <laughs> 오케이. 자, 다음. 현상금 사냥 그룰 처치. 야, 여기, 여기에 그룰이 있었단 말이야. 그룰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팔 코스트 전설 카드로서, 어, 베이직 스탯은 칠, 칠이지만 턴이 지날 때마다 계속해서, 어, 스탯이 오르는 그런 쓸모없는 카드죠. 투기장에서는 쓸만해요. 근데 일 층에 있는 적을 오십 명 처치. 투기장에서는 그룰 괜찮아. 예. 되게 그게, 어, 자체 도발 기능이 있어가지고 그 투기장은 이제 나이사 같은 제압기가 별로 없단 말이야. 자, 열 마리 남았어. 오케이, 다음. 자, 이 막 끝났어. 자, 다음은 보너스가 없네 이제.
만족스러워.
그러면 삼 막 첫 번째 성체 지하 일 층으로 가. 아, 아, 마을, 마을 퀘스트 보상 받아야지. 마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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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을.
마을로 돌아가야겠어.
다들 먼저 마을에 가셨나 지금? 설마 나를 버려놓고? 내가 지금 아직 여기 있는데 다들 먼저 마을에 가셨네. 어, 알았어요. 기억해 둘게.
고생하셨겠군요. 지금 철벽에서.
전원 마이너스 일 점씩. 네, 현재 그러면은, 어, 정산을 하면은 오레오님이 마이너스 사 점, 화사자님은 마이너스 칠 점, 이부키님은 마이너스 사 점. 누가 좀 기록 좀 해놔요. 아, 헷갈리네.
망토 전설이 나왔습니다. 아니 그 퀘스트템으로 나온 건 나한테 못 준다고. 내가 못 먹, 내가 이거 먹을 수 없기만 해봐. 누구야? 화사자님 마이너스 일 점 추가. 아까 분명히 옆 앞에서 당하는 거 봤을 텐데, 어? 그거를 보고도 지금 이런, 어, 이걸 한다는 얘기는 지금, 어? 나를 지금 너 농락을 하겠다라는 거잖아 지금. 그 저, 저 뭐냐, 농락 마이너스 일 점. 예. 능멸 지금, 어. 능멸과 농락을 레어화를 한번 돌려보자 이거. 잠깐만, 이거 그냥 깨면 다 없어지잖아. 넣어놓고. 오, 돈도 주네. 좋아. 근데 아이템은 없나? 무슨 레어 아이템 두 개 주는데 이거? 자, 리드렐름의 장포, 나라 바지, 장나라 바지인가? 대격변. 크, 대격변. 레어 활, 레어 손쇠네, 레어 화살통, 레어 반지. 이 네 개는 갈지 말고 보관하세요. 그럼 그냥 쇠뇌는? 그냥 쇠뇌는 갈아요? 어, 이게 그거다. 이게 그거야, 그거. 그거, 그거, 그거. 아, 그냥 활만 두라고? 만국궁을 노려, 노려? 알았어. 화살통은 갬블로 해도 돼? 그래, 그러면 막 활만 남기면 된다는 얘기잖아, 결국. 오케이. 어, 그게 깔끔하네. 어, 이것저것 다 보관하려면 귀찮은데? 활만 남기면 돼. 자, 활 하나 만들어 보자. 카나이함.
신상품이 들어왔어요.
아, 재료 들고 와야 되냐?
네, 후회 안 할 거예요.
아, 어, 여기 활 하나 있다.
로라스, 스코버스 제도로 간 호라드림의 소식을 못 들은 것 같네만.
두 개 만들어 볼까, 그러면?
스코보스는
자, 이거를 넣고, 자, 재료, 재료. 전설 만들기, 아, 재련. 뭐야, 이 나비랑 테피스트리랑 이런 게 있어야 되잖아. 저거 없어, 나. 나비, 테피스트리, 살점, 성수. 없잖아. 없잖아. 아, 왜 사람 헷갈리게 만들고 그래. 없는데. 재련이 아니야?
희귀 아이템, 아, 업그레이드. 죽숨, 재활용 부품, 신비한 가루, 미지의 수정. 죽숨 어디 갔냐? 재활용 부품, 신비한 가루, 미지의 수정, 죽숨. 됐다. 해보자. 야, 두근두근. 야, 내가 이런 걸 다 해보는구나. 두근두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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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렇게 하면 되지? 변환! 야, 근데 죽숨 오십구 개밖에 없는데 한 번밖에 못하네, 이러면. 아, 두 번 할 수 있네. 가자! 야, 이제 생긴 게 망고꿍인데, 저거? 야, 이 생긴 게 망고꿍인데? <laughs> 빅토리아, 어, 빅토리아. 야, 이게, 이게 실력이야, 이게. 어? 이런 게 실력이지. 야, 이, 야, 옵션 제대로 붙은 것 같은데? 으뜸은 아니어도 이 정도면 상급 아니야, 상급? 민첩 활력에 자원 소모량 붙었고, 절제 십이면은 으뜸 아니야, 이거? 어? 이 거의, 거의 으뜸급인 것 같은데? 으뜸은 아니어도 상급은 되지 않냐, 상급? 절제는 십이가 으뜸이야. 아, 십이 아니라 십이. 어, 어, 그래. 그냥 써도 돼? 홈, 홈 달면 되겠네, 홈.
나는 카나이의 함을 찾는 일을 결코 멈춘 적이 없다.
상급은 될 것 같은데.
드디어 그자들이 함을 야만 용사 부족의 비밀 결사에 맡겼다는 걸 알아냈다.
음, 라말, 라말인가, 라말 박아야지. 아, 생각해보니까 이 라말을 나한테 줬던 사람이
그중 마지막 인물인 카나이는 암이 새참을 침략했을 때 죽었다.
어저께 야만용사님 이름이 뭐였더라?
카나이의 영혼이 아직 함을 지키고 있는데 내게는 선뜻 내어줄 것 같지 않다.
아, 오레오 맞아. 오레오님, 라말 한 개 조공했던 거 인정해서
하지만 나는 그 잘난 카나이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는 자를 안다.
벌점 상쇄. 오레오님 벌점 빵. 음. 나머지 분들은 어떻게 되냐 그러면 저 위에서부터 오레오님이 빵, 빵이고, 어, 여기가 마이너스 칠이고 여기가 아, 팔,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사. 잠깐만, 벌점 도우미 누구야 지금? 감점 도우미. 저 내가, 내가 매니저 드릴 테니까, 어, 진한 글씨로, 진한 글씨로. 네. 기록관. 네. 어, 잘했어. 이거를 만곡궁에다가 걸어. 아, 좋았어, 좋았어. 아, 좋았어. 여기다 뭐 박으면 돼요 이제. 야, 이제 더 이상 내가 활을 돌릴 이유가 없잖아. 이제, 이제 분해하면 되지 이제. 예. 저기다간 저 에메랄드 박으면 되나? 그죠? 에메랄드 이게, 이게 최고지. 빠샤! 크. 야, 딜이 십만 올랐어. 십만. 어, 십만 올랐어. 십만.
어? 에메랄드 더 올리라고? 황실이었는데, 황실? 온전한 황실이 있구나. 아이, 제거하면 되지 뭐. 십만 원. 어, 온전한 황실이 있구나. 오 퍼센트 차이 나네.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차이 나네. 그래도 오 퍼센트가 어디냐? 그 다음에 저거 위에 더 있어? 더 있어? 야, 그리고 이거를 마법 부여로 좀 돌리자. 어, 활력을 돌리, 활력은 말고 뭘 좀 돌릴 수 없을까? 절제는 있어야 되고, 이 중에 돌릴 만한 게 활력 아니면 피해 칠 퍼센트 돌리면 뭐 나오냐? 어, 육에서 십이면은 이 내비두자. 활력을 돌리면 공속, 공속. 활력은 둘까? 활력을 공속으로 돌리던가 절제를 십에서 십이. 야, 말도 안 돼. 네. 아이씨, 그럴 돈이 어딨냐? 아홉 번밖에 못 하는데. 예, 그건 말도 안 된다. 그거는 씨. 예, 마-, 말이 되는 소리를 해야지. 예. 자, 자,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아야, 십에서 십이 만들려면은 장난 아니야. 근데 활력은 돌리고 싶긴 하다. 공속 같은 걸로. 음. 가자. 음, 나중에 돈이 남아 돌면은 돌릴 수 있는데 지금은 아니지. 난이도 올리면 안 되지. 아우, 씨, 난이도 올리려는 저, 저놈 저거 어떻게 안 되냐 저거 저거. 아, 나 저 씨, 강퇴할 수도 없고 진짜. 난이도 올리라는 놈 누구야 진짜. 내가 씨, 어? 아우 진짜 씨, 어? 자, 보너스 오막. 오막의 첫 번째 궁지의 순찰대 서부 원정지. 오, 이런 게 있구나. 봐봐, 다발사격 으뜸이지. 아, 으뜸이 아니라 원래 그거구나. 어, 한 삼 급은 되나. 양조장으로 들어가야 되네. 가자. 야, 이제 화살, 화살통을 돌려가지고 그 뭐냐 그거 화살통 뽑으면 되는 거지. 이제는 이제는 그 뭐냐 활은 됐고 화살통을 돌리면 되는 거지. 화살통은 겜블하라고? 겜블? 겜블은 어디서 해? 쓰리에도 겜블이 있었나?
카탈라? 알았어, 알았어. 자, 말 가서 해볼게.
내 분노를 느껴봐라.
야, 분노가 확실히 덜 단다. 적게 다는 게 느껴진다. 어, 분노가 진짜 적게 다는 게 느껴져.
증오가 더 필요해.
오, 느껴진다. 여기가 양조장인가? 아니네. 양조장으로 가야 돼. 그거 잘 따라와요. 또 뒤, 뒤처지지 말고.
이제 좀 재미있어지는군.
다 왔어?
복수다!
야, 딜 잘 들어간다, 야. 일단 절제가 안 부족하, 아니, 분노가 안 부족하니까 분노가 여유가 생긴다, 진짜. 분노가 여유가 생기는 이유가 자원 소모량 사십오 퍼센트 감소잖아. 그러니까 두 번을 쓸 수 있는 거지, 한 번 쓸 분노로. 그지? 와, 대박이다. 이. 좋네. 분노 맞아? 아, 증오구나.
피를 보게 해주마.
아, 악사는 분노가 아니라 증오구나. 나보다 먼저 가네, 이 사람들이. 야, 내가 틀린 길로 가면은 틀린 길로 가는 거 따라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오케이. 지금 마지막에 누구야? 어, 지금 한 명 누구야, 한 명? 아, 다 따라왔네? 오케이, 오케이. 어, 그니까 따라와야지. 자기들끼리 가고 있어. 어, 방금 아, 어, 한 명 안 따라왔던 것 같은데 내가 누군지를 못 봐가지고 내가 뭐라고 추궁을 못 하겠네.
안뜰에서 제 부하들이 원혼 깃든 병사들과 싸우고 있습니다. 제발 그들을 구해주십시오.
오케이. 구하러 가자.
증오가 충분치 않아.
어, 루시아님 뭔가 되게 적절한 그 조언을 하신 것 같은데 다른 분들 의견은 어떠신가요?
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미친 것 같습니다.
부하들을 대성당에 있는 생존자 피신처로 데려가.
오케이. 자, 아, 그렇게 하는 거 맞아? 그러니까 내 상의가 이게 그 아닌데? 아, 아, 잉걸불. 아, 잉걸불. 지금 없잖아, 잉걸불이. 씨. 없는데 어떡하라고. 자, 다음! 라트마의 선물 갑니다.
일단 인건부를 모은 다음에 얘기하세요. 그거는 지금 얘기해서 난 나한테 있다고 그게. 모은 다음에 얘기합시다. 자자, 빨리 빨리 빨리. 무비 무비 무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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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이거 누가 열었네? 어, 내가 열려고 했는데 누가 대신, 누가 먼저 열었네? 어, 내 이번엔 누가 열었는지 못 봤는데 다음번에 내가 지켜볼 거야. 누가 여는지. 자, 무비 무비 무비. 누가 열었어. 누군지는 모르겠는데 내가, 내가 다음번엔 내가 지켜본다. 내가. 오예, 여기 두 개.
이건 맛보기일 뿐이다.
원래 이런 거 여는 게 얼마나 재밌는데. 예? 이, 이거 열려고 지금 이 고생을 했는데, 어, 그거를 누가 열어. 이렇게 이렇게. 좋아 좋아. 자, 다음 또 가자. 어, 화살표가 지금 저쪽에, 아야, 저 아니구나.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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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방랑 영웅이신가? 때마침 이게 괜찮아 보이고 계속 감시해.
이것도 하고 가자. 온 김에. 얘를 보호하는 거구만.
내가 잡아먹히면 모두 네 탓이니까. 치, 아무것도 없잖아.
도굴꾼 주제. 뻔뻔한 놈. 야, 확실히 증오가 여유 있어졌다. 확실히 증오가 여유 있어.
치, 아무것도 없잖아.
역시 뻔뻔한 놈 도굴꾼 주제.
이런 기분을 자주 느끼고 싶군.
오.
아, 이런, 난 죽었다.
뭐? 죽었다고? 아, 말이 그렇다는 거지? 쟤 죽으면 안 되지. 퀘스트 해야 되는데.
바로 이거야.
그렇지.
힘이 좋아.
오케이. 자,
살려줘서 고마워. 여기 네.
다음. 오케이. 아무도 안 건드렸죠? 나이스. 하나는 어딘지 내가 알아. 처음 시작할 때 오른쪽 위에 떴었어. 달려 달려 달려. 야, 각자 이동기를 최대한 활용해가지고 빨리 와요. 근데 나보다 먼저 가지는 말고.
네, 저기야, 저기. 여기다.